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목동아빠입니다. 제가 20년간의 직장 생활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굉장히 많이 떨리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걱정이 많이 되기도 하는데, 제가 이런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요, 제 생각을 여러분께 공유하고 싶기도 하고 여러분의 또 응원을 받아서 열심히 좀 해보려는 그런 생각도 있어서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간단하게 제 인생 스토리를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어렸을 때 넉넉하지 못한 환경에서 생활을 하였고요. 학창 시절에는 저희 집이 없이 친척 집에서 더부살이를 할 정도로 굉장히 자존감이 낮고 그런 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꿈이 뭐냐고 저에게 물어보면 저는 이제 부자가 되는 게 꿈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20대에 1억을 모아서 내 집을 갖는 게 나의 꿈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다른 친구들하고는 조금 다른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회생활을 하게 됐을 때는 가난에 대를 끊고 싶어가지고 누구보다 최선을 다해 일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영상 올린 적도 있었지만 20대에 1억을 모으고 내 집 마련하게 되고, 그러한 경험으로 계속 투자를 이어나가 가지고 지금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직장 생활이라는 거는 벌 수 있는 월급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큰 부자는 되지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언젠가는 나의 사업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운이 좋게도 제가 했던 일들이 잘 풀려가지고 승진도 빨리 하고 연봉도 많이 받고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일을 할 수 있게 된 그런 계기가 되었거든요. 직장 생활을 통해서 안정적인 월급을 받고 그 월급을 좀 과감하게 투자를 또 함으로써 지금까지 대출이 없었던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 대출을 갚기 위해 또 열심히 일을 했었고, 그 덕분에 제 능력에 비해 좀 과분하게도 이사라는 그런 자리까지 승진을 할 수 있게 되었고요. 코로나 이전에는 성과급 포함해서 2억이 넘는 그런 연봉을 수령을 한 적도 있었고, 최근까지도 억대 연봉 이상을 계속 수령을 했었는데요. 이런 안정적인 연봉을 뒤로 하고 제 사업을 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제 성장이 멈췄다라는 거를 좀 느꼈어요. 어렸을 때는 업무를 배우고 하면서 제 스스로가 계속 성장을 해 나간다고 느꼈었거든요. 근데 그게 어느 정도 단계에 가니까 제가 이제 승진도 더 이상 이제 한계가 있는 거고, 회사도 제 생각대로 나아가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일에 한계를 느끼기 시작을 했고요. 또 하나는 제가 열정을 불사르고 제가 좋아하고 제가 잘하는 일을 직업으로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현재 제가 초등학교 자녀가 있기 때문에 학비나 여러 가지 비용들이 많이 들어가는 시기고, 한 달 생활비가 꽤 많이 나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내 사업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는 있었지만 사실 엄두가 나지 않고 고민을 많이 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당장에 보장된 어떤 큰 연봉이 있는데 그거를 포기하고 내 사업을 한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망할 수도 있는 거고 당장에 생활비를 감당을 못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은퇴 이후에 내 사업을 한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돌이켜보면 제가 하고 싶은 것을 하기보다는 제가 해야 하는 것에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저뿐만 아니라 모든 가장들이 느끼고 있을 그런 비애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 인생이라기보다 남의 인생을 사는 그런 느낌이 조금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나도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고요. 그래서 자산을 하나 매각을 하고, 제가 최근에 상가를 산 그런 영상을 올린 적이 있잖아요. 그리고 최근에 하나 더 매입을 해가지고 두 개의 상가 총 12억 정도 되는 그런 상가를 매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매달 일을 하지 않아도 들어오는 현금을 확보를 좀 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여유자금이 1억 정도 생겨서 1년 동안에는 큰 수익 상관없이 제가 좋아하는 일, 잘하는 일에 한번 투자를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걱정도 되고 제가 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했는데요. 제가 이런 혼란의 시기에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되면서 제 영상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들도 많이 생겼고, 제일 많이 본 영상은 33만 조회수가 된 영상도 있고, 투자 관련 쪽도 1만 이상 되는 영상들이 이제 하나둘씩 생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의 영상을 지켜봐 주시고 기다려 주시는 분들도 있으시구나라는 생각을 제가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앞으로 하게 될 일은 전업 투자자로서 이제 투자에 조금 집중을 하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 좀 부끄럽기도 하고 어떻게 말씀을 구체적으로 드리긴 좀 어렵지만 그래도 목동에 중대형 아파트를 소유를 하고 있고 한 12억 정도 되는 상가를 가지고 있고 분양권 및 주택을 또 가지고 있는 다주택자이기도 하거든요. 직장생활 하면서 이렇게 다 하기에는 조금 부담이 될 거란 생각이 들어서 아예 전업 투자자로서 그런 것들 관리도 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부동산 정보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에게 공유를 했었는데 제가 영상 올릴 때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어떤 지역을 분석할 때도 거기에 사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최대한 조심스럽게 분석을 하는 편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장단점을 명확하게 분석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다라는 생각을 제가 했어요. 왜냐하면 누군가에게는 그 집이 소중한 자산일 수도 있는데 그거를 제가 평가를 한다라는 게 조금 어려운 일이기도 했거든요. 투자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어떤 지역의 장단점이나 그 지역 안에서도 어떤 아파트 단지의 장단점을 제가 분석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유료 상담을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저에게 상담 질문이 이메일로 굉장히 많이 옵니다. 근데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소통을 적극적으로 해드리기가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상담을 함에 있어서는 단순히 뭐 가격, 지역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재무 상태, 그리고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고 이런 것들을 좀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 그런 것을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과연 큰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최근에 법인을 하나 설립했었거든요. 사실 그 법인 설립이라는 게 개인이 공부하고 그 설립 절차를 알아보고 하면 혼자서도 충분히 설립할 수 있거든요. 뭐 정관도 만들고 뭐 주주도 만들고 하면 다 할 수 있지만 거기에 들이는 시간과 기회비용이 너무 크기 때문에 법무사분에게 맡겼거든요. 그래서 그 돈은 전혀 아깝지 않고 오히려 큰 도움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법인 설립하고 하는 것들은 내가 노력하고 시간 투자하고 하면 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부동산 투자라는 거는 진짜 경험이 많이 필요하고 내가 단기간 노력한다고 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컨설팅하고 하는 것들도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이러한 사업을 시작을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년 정도에는 여기서 부동산 중개 서비스까지 연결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등기를 11번을 제가 하고 하나 정도 또 추가로 할 예정이거든요. 제가 그렇게 매매를 많이 진행하면서 들었던 생각은 공인중개사 분들이 전문성이 많이 떨어지고 중개하는 데 그치고 투자나 이런 개념이 많이 없다라는 거를 느꼈습니다. 본인이 직접 투자를 하고 한 경험이 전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오히려 저보다 훨씬 모르고 디테일한 부분을 설명을 잘 못하는 부분들이 좀 있었습니다. 특정 지역이 아니라 전 지역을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중개 서비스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런 사업을 통해서 얼마를 벌 수 있을까 이런 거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요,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일을 얼마만큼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게끔 만들 수 있느냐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상담도 단순히 시간을 채우는 느낌이 아니라 퀄리티 있게 정성을 다해서 할 생각이고요. 그런 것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닿는다면 성과는 나중에 돌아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40대 직장인으로서 다니던 안정적인 직장을 그만두고 새로운 일을 하게 되는데 굉장히 많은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많이 부족하고 하더라도 댓글로 잘 할 수 있다, 이런 희망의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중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